전투 중에 플레이어들 근처에 주기적으로 불길이 치솟습니다. 이거 너무 싫은데. 만용을 착용을 안 할 거예요. 만용 착용해도 뭐 어차피 한 발, 한방 끔살이라 솔직히 말해서 좋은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아무리 해봐도. 어차피 근접에서 싸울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다 보니까 다들 만용이 좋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클랜 분들도 만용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데 해봅시다. 만용 없이 하는 거예요. 좀 떨리는데? 무서운데? 레벨 몇 짜리가 나오는데? 레벨 몇 짜리가 나오는지. 구십오? 와, 씨발. 와, 레벨 구십오면 진짜 높긴 높다. 아, 겁나 안 죽어, 씨.
준비가 안 됐어.
Kiting. 내가 이즈리얼을 좀 했어. 하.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뭐 아직까지 뭐 할만해요. 아이씨, 이건 뭐야? 말뚝딜! 내가 kiting을 좀 했었지. 엄마! 저기 보스가 있는데 약간 떨리거든? 일로 와봐. 말뚝딜! 오호! 할만한데요? 어, 문이 잠긴 거겠지?
잡아봐. 방. 전염되어라! 빙결아, 전염되어라! 나약한 녀석들. 오이씨. 내가 이즈리얼을 어떻게 깨? 내가 그 이런 말해서 좀 그렇지만 롤은 아닌, 롤인데 롤인데 모바일 롤이 있거든요. 저 거기 다이아예요. <laughs> 별 의미 없나? 롤 다이아는 안, 그 와일드 리프트 다이아는 안 쳐주나? 제가 이즈리얼을 좀 했었죠. kiting은 뭐, 어허, kiting 안 되는 녀석이네. 안 되면 붙어서 해야지.
또 마나가 부족한걸?
나약한 녀석. 어, 와. 올라오면 바짝바짝 와. 빙결아, 전염되어라.
마나가 부족해.
아, 마나 없어.
준비가 안 됐어.
어어. 어, 방금 마우스를, 마우스 놓쳤어.
준비가 안 됐어.
야, 확실히 좋은 빌드다. 이게, 이게 레벨이 지금 칠십육인데 얘가 구십오라고? 그러면 거의 이, 십구 레벨, 이십 레벨 가까이 차는 거 아니야? 근데 뭐, 근데 뭐, 저번에도 이십 레벨 차 가까이 나는 걸 깨긴 깼거든요.
준비할 시간이
음, 이십 레벨 차 나는 것도 깨긴 깨봐서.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뻥! 이 파리들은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아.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몰라, 난 아직 만용을 쓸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만용은 좀 이렇게 약간 진짜 근접 캐릭터한테는 거의 최고의 템인 것 같은데 저한테는 그렇게까지 아닌 것 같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난 이 브라이트가 나은 것 같아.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오호, 그냥 할만해요, 이 정도면. 예. 뭐 대단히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보스인가? 어휴, 끝났나? 어, 안 끝났네.
준비가 안 됐어.
이게 너무 붙으면 안 맞더라고. 약간 떨어져야 돼요. 보스인가? 보스였으면 좋겠는데? 아, 다 처치해야 돼. 아이, 귀찮은데. 그냥 보스 한 마리 딱 잡으면 되는데 얘네는 다 잡아야 되잖아. 귀찮아 죽겠네 아주. 아, 뭐야 그러면. 시식이 지옥을 보여주지. 브라이트의 힘을 보여주는 거야. 이름이 브라이트 맞냐? 브레이스 이런 멍청한 녀석. <laughs> 브레이스를 계속 브라이트라고 그랬네. 오, 알았어.
준비할 시간이
오, 야, 진짜 죽을 뻔했다. 하지만 나한테는 이게 있지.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오호, 어, 재밌어. 개재밌네. 그래, 이런 맛이지. 오호!
반드시.
이건 뭐야? 뭐 먹은 거야, 근데? 옵션이 뭐야? 못 봤어. 에이씨. 옮겨라, 전염되어라.
짐이 너무 무거워.
짐이 너무 무거워? 아, 나 근데 무편집으로 하고 싶었는데? 선조는 집어야 되거든?
더는 못 들겠어.
어? 뭐야, 이거? 아, 무편집을 하고 싶었는데? 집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꽉 차갖고. 에이씨, 집에 갔다 올게요. 이건 편집을 할게.
A few moments.
음. 어, 무적이네. 그렇다면?
또 마나가 부족한걸?
아, 돌아다니고 있어. 형! 형! <laughs> 마나 좀 채워가면서. 아우, 나 이거 맞아. 신단이 있었지? 깜빡하고 있었네. 신단이, 어, 깨졌어. 에이씨. 신단 이득도 못 보고. 오, 알았어. 오케이, 프리드. 아우, 시원하고. 아니야? 와, 뭐야, 방금. 어? 어?
실패!
아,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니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이씨 no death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갑자기 그냥 끔살당했어 갑자기. 이런 씨 더블로마. 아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거. <laughs> 아 no death 깰 수 있었는데 이거 까비 까비. 예, 할만해요. 예, 충분히 할만해요. no death를 깰 수 있었어요. 아, 진짜 소서리스가 세팅만 잘하면 뭐 레벨 이십 렙 가까이 차이 나는 것도 뭐 어느 정도는 뭐, 어? 이겨내는 것 같아 보입니다. 심지어 정리된 노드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좀 더 더 다듬으면 제가 볼 때는 소서리스가 고점도 진짜 높은 캐릭터 중 정도, 이제 고점도 진짜 높은 캐릭터 중 하나일 겁니다. 구독과 눌러주시면 사랑합니다.
좋아요. 했죠?
아이고 씨. <laughs>